아주 오랜만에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세 명이 가을 단풍 여행으로 남이나라에 왔습니다. 남이나라는 소개하자면 이렇습니다.
아. 네. 네. 아, 맛있게 잘잘 지글지글 보글보글 안심식당 맛있대요. 먹어볼게요.
남이섬은 동화나라 노래의 섬을 컨셉으로 다양한 문화행사, 콘서트 및 전시를 꾸준히 개최하고 있으며 어린이들에게는 꿈과 희망을, 연인들에게는 사랑과 추억을, 문화계 인사들에게는 창작의 터전과 기반을 마련해주고 있는 자연생태 문화 공간입니다. 주요 시설로는 노래박물관, 그림 책놀이터, 왓에버센터, 아트숍, 유니세프 라운지 등의 문화시설과 투게더파크, 유니세프 나눔열차, 스토리 투어버스 등의 유기시설이 갖춰져 있고 다양한 메뉴를 즐길 수 있고 다양한 메뉴로 즐길 수 있는 음식시설, 또 다양한 테마로 꾸며진 객실과 강변의 독립적인 공간을 가진 별관으로 이루어진 숙박시설 호텔 정관유가 있습니다.
지나갔네, 기차가.